예, 옆에 있는 분하고 서로 인사 나누세요. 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Share greetings, peace be with you. <laughs> 오늘 우리 특별 손님들이 계신데 이따가 소개를 하겠습니다만은 6.25 참전 용사들이시고 오늘 6.25가 아닌데 어떻게 오늘 오셨나가 생각할 텐데 종전 60주년이 어젠가 그제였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그것을 기념해서 저희 교회 찾아왔습니다. Thank you for coming. I prepare an English sermon summary, so you may read when I preach, okay? So I will introduce you after sermon, not now. Okay. 오늘 제목은 영적 기갈을 막으라 이런 제목인데, 이 기갈이라는 말이 뭡니까? 새번역에는 기근이라고 돼 있어요. 기근. 기근이라고 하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 상황. 한두 사람이 배고파서 죽는 게 아니라 막 수만, 수천, 수십만 많은 사람들이 식량 부족으로 죽어가는 그 모습을 기근이라고 하는데, 기근 그러면 생각나는 것이 아프리카죠. 아프리카에 막 배가 이렇게 뚱뚱하게 나와 있는 어린아이들 영양실조, 또 비쩍 말라서 죽어가고 있는 모습 너무 많이 보잖아요. 기후 때문에 비가 오지 않아서 또 사막화되면서 경작지가 줄고 또 애들은 많이 낳고 이러니까 이게 맞지가 않는 거죠. 식량과 인원수가 맞지가 않게 되면서 거기에다가 내전이 있고 또 정부는 타락하고 욕심 부리고 독재하고 뭐 정치적으로 자연적으로 경제적으로 엉망이 된 그런 상황 속에서 기근이 아주 심한 곳이 아프리카입니다. 하루에 통계적으로 보면 아프리카에서 10만 명의 어린아이, 어른 빼고 어린아이가 죽고 있고 5초마다 한 번씩, 지금도 하나씩, 좀 이따 하나씩 이렇게 지금 굶어 죽어가고 있는 것이 옛날 얘기가 아니라 지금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 기근 현상이 우리 가운데 있는데, 그 사실은 세계적으로 보면은 식량이 충분하다고 그래요. 사실은 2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재배해서 만들어내는 식량이. 근데 그것이 고루 분배되지 못하고 또 많은 양이 짐승에게 가고 있어요. 특별히 미국에서 옥수수와 귀리 이런 것들은 80%, 95%가 소를 먹이고 있단 말이에요. 소를 안 먹이고 그것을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굶어 죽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근데 왜 소로 가는가? 고기 먹으려고요. 그래서 그 통계에서 하는 얘기가 미국에 있는 사람이 고기 먹는 거를 10%만 줄이면 1년에 1억을 살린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많이들 잡수셔가지고 요새 다이어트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어떻게 하면 다이어트를 잘할까 그러다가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다이어트 쉽게 하는 법 그래 하나에서 탁 눌렀더니 딱 한 센트가 있대요. 지금부터 밥 먹는 거 반만 줄여라 그래야 돼. 우리가 많이 먹어서 그렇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 기근이라고 하는 것이 이 아프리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아닙니다만은 옛날 유럽에도 기근이 아주 심한 기근이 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Irish, 그러니까 아일랜드죠. 아일랜드의 1845년부터 1852년 7년 동안의 기근인데 이것은 소위 감자 기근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들의 주식이었던 감자가 병에 걸려가지고 수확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옥수수도 있었고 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 아일랜드는 영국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땅의 주인은 다 영국 사람인 거예요. 그 지주들이 다 그 옥수수와 밀을 다 가져가 버리고 남은 거가 감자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마저 감자가 다 병에 걸려서 수확이 안 되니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만은 영국에서 거절하게 되죠. 그래서 굶어 죽기 시작하면서 800만의 인구 중에서 200만이 굶어 죽고요. 7년 동안. 그래서 200만이 탈출합니다. 이민으로 오면서 미국에 오고 또 캐나다로 가고 다른 나라로 딱 흩어지는데 200만 중에서 60%가 배에서 죽거나 배에서 내려서 이미 병 걸린 상태에서 죽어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도 이 몬트리올에 가면은, 캐나다 몬트리올에 가면은 2,500명의 Irish 사람들이 죽은 큰 무덤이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비극적인 일이 이 기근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말씀에서 이런 육신의 기근보다 더 심각한 기근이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적인 기근인 거예요. 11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할 기갈이니라. 땅 양식이 없고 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씀이 없어서 기갈하고 있는 기근 가운데 있는 그런 영적인 기근이 있다. 이것을 봐야 된다. 우리는 그냥 육신의 눈으로만 보니까 육신적으로 말라서 밥이 없어서 식사를 못해서 물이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들 보면서 가슴 아파하지만 영의 눈을 뜨면 영적인 기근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가득하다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된단 말이죠. 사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면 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사라지는 거예요. 어떻든 사라지는 거예요. 아무리 오래 살아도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은혜로 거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이 있는데 그 영생의 축복을 받지 못하고 영적인 기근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건 정말 더 비참한 거죠. 물론 육신적인 기근으로 돌아가 죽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면 참 안타깝고 비참하지만 육신은 결국 죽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히 살 수 있는데 말씀이 없어서 그리스도를 붙들지 못해서 지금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그 영혼을 바라본다면 안타까운 거죠. 영원히 살 수 있는데 그런 영적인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는 70억이 살고 있다고 그래요. 70억 중에서 자기가 크리스찬이다라고 identify 하고 있는 사람들은 23억 5천 정도 된대. 3분의 1 정도 되는 거죠. 꽤 많죠. 그런데 사실 그 중에 반 이상이 캐톨릭. 그리고 뭐 동방정교회 이런 거 저런 거 다 빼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적으로 고백하는 개신교인들만 빼면은 4억으로 줍니다. 4억이라고 한다면 70억 중에 5%도 안 돼, 5% 정도밖에 안 되는, 그 정도의 사람들이 어떤 면에서 보면은 예수를 믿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사실 캐톨릭도 복음적이지 않기 때문에 정말 그들의 영혼 속에 그리스도가 있냐, 그런 질문을 우리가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에 <clears throat> 영적인 기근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라고 하는 것을 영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탄식하는, 그래서 육신적으로 죽어가는 사람들 보면서 안타까워하면서 그래서 그 사람들 돕고 자선기관이 가고 그 사람들 위해서 애쓰는 것처럼 그 이상으로 또 영혼의 기근 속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람을 파송하고 기금을 보내고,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해요? 선교라고 해요. 이번 우리 토요일 날 연합속회를 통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고 또 그것을 celebrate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데, 다들 오셔서 8분의 선교사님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그 이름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그래요. 꼭들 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하면서 사실은 이러한 눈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요, 영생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구원의 확신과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영적인 눈이 떠지고 영적인 기근의 상황도 보이는 거죠. 그런 믿음이 없으면 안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육신은 살아도 영원히 영원 천국에 거한다고 하는 소망과 확신을 우리가 가질 때 그런 영적인 기근에 대한 심각성을 우리가 또 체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 시간에 내가 진정으로 지금 이 세상을 떠나도 천국에 갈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제가 남부교협 모임에 갔을 때 거기 강사 목사님이 포트딕스에서 일하시는 한국 군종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하셨어요. 간증 같은 걸 많이 하셨는데 이분이 한 13년, 15년 정도 군종 생활을 하시면서 아프가니스탄도 가시고 이라크도 가시고 그러면서 거기서 전쟁터에서도 들어가셔서 뭐 할 얘기가 많다 그러시더라고요. 뭐 나하고 얘기하고 싶으면 밤새고 얘기할 수 있다고 하시는데, 그 중에 몇 가지를 말씀하시면서 이라크와 이 아프가니스탄에 갔을 때 본인은 장교기 때문에 사실은 이 작전에 투입하는 데 들어가지 않으셔도 된다. 그렇지만 그 장병들한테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리고 설교를 해놓고 뒤에 나는 빠질게. 그럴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나도 같이 간다. 그러면서 이제 같이 가시는데 사실은 군종병은 총이 없어요. 그러니까 총도 없이 작전에 들어간다는 거 상당히 무리잖아요. 그러니까 사병들이 아이 목사님 안 가셔도 돼요. 마음 다 이해하니까 계십시오. 그래도 난 간다. 그리고 스트리트 걸어가고 그래도 안전하게 돌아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총을 안 가졌기 때문에 오히려 군종이라고 하는 게 눈에 띄기 때문에 이 스나이퍼에게, 저격수에게 더 타깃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이슬람 지역에서 목사 그러면 더 타깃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때마다 사병들에게 본인은 그랬다고 그래요. 나 지금 만약에 총에 맞아서 죽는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이 시간이 천국에 가는 시간이라고 나는 믿어. 그러면서 담대하게 나가죠. 그러면서 나갈 때마다 사병들을 모아놓고 기도한 다음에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Are you ready to go to heaven? 그렇게 질문하면서 다시 한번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가서 그리고 작전을 하고 돌아왔는데 지금까지 아무런 큰 사고 없이 그렇게 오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가는 곳마다 사고가 없으니까 사병들이 전부 다 우리 이번에 나갈 때 오세요. 우리가 서로 막 그렇게 자기들 모시고 가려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 목사님의 그 고백, 그 전쟁터에서 죽음 앞에서의 그 고백과 지금 우리 이 자리에서의 고백은 상당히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우리는 뭐 믿음의 고백으로 교리적으로 할 수가 있겠지만 정말 지금 오늘 당장 총에 맞아 죽을 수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그 믿음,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냐는 거죠. 그런 믿음이 있을 때 영적인 기갈과 기근 속에 있는 다른 사람의 영혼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영적 기근에 대해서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에 있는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라. 영적인 기갈에 물을 찾아다녀도 이 아프리카에 보면 물이 없어요. 어떤 그 제가 동영상을 보니까 애들이 물을 얻기 위해서 1시간을 걸어가는데 물이 있는 게 아닙니다. 모래를 가서 밥그릇으로 파니까 거기서 그냥 시뻘건 물이 나오는 거. 그거 퍼갖고 꿀꿀꿀꿀 마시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한지 몰라요.
영적인 기갈의 모습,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체험되지 못하면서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그 모습, 혹시 그것이 나의 모습이 아닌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자신에다가 한번 적용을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먼저 한번 우리가 영적인 기갈의 상태가 어떤가를 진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영적인 기갈의 상태를 진단해 보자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말씀도 많이 들어요. 요새는 인터넷 시대고 또 CD도 듣고 자동차 운전하면서도 듣고 컴퓨터 켜서도 듣고 교회 와서도 듣고 교회에서도 한 번 두 번 새벽기도 토요일 수요일 날 엄청 많이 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의 단비가 내 영혼 속에 한 방울도 들어오지 않는다면 그거 어쩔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그 내 영혼이 다 말라 삐뚤어져 있는 기갈 속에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비참한 거냐는 거죠. 혹시 그런 것은 아닌가? 영적인 그 기근의 증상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볼까요? 능력이 없는 거죠. 양식을 못 먹어가지고 굶주린 사람들의 모습은 힘이 없습니다. 그저 축 늘어져 있죠. 만약에 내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지만 능력이 없다면, 그래서 미래에 대한 열정이 없고 소망이 없고 어떤 문제가 왔을 때 그저 넘어지고 쓰러지고 말 한마디에 내가 상처받고 아파하고 넘어지고 있다면, 너무나도 힘없는 내 모습이라면 내 영혼이 지금 기갈한 상태가 아니냐. 한번 이런 진단을 우리가 해볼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역이 나에게 맡겨지는데 그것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그것이 큰 무거운 짐으로만 느껴진다면, 그래서 자꾸만 내 입에서 불평이 나오고 있다면 내 영혼이 너무 기갈한 것은 아니냐, 이렇게 한번 진단해 보자는 거죠. 또 영적인 기갈 상태는 영적으로 자꾸만 잠자는 모습이지요. 식사를 제대로 못하고 금식을 하게 되면 힘이 없고 그 다음에 잠이 자꾸만 옵니다. 에너지가 없으니까 움직이기가 싫어지고 눕고 싶고 그러다 보면 눈이 감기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영적으로 자꾸만 잠이 오는 거예요. 말씀을 읽어도 그냥 자꾸만 잠이 오는 거예요. 말씀을 들어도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자꾸만 잠이 오는 것이, 어떤 움직임이 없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은혜가 흘러가고 어떤 거룩한 영향력이 끼치지 못하는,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로 내가 살고 있다면 영적으로 지금 잠자고 있는 영적인 기갈 상태가 아니냐는 것이죠. 결국 그렇게 되면은 영적인 감각이 무뎌지잖아요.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감동이 없습니다. 감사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씀, 일류 강사가 와서 말씀을 해도 감동이 없고 거기에 기쁨이 없고 은혜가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일이 생겨도 감사하는 마음이 없어요. 대신 불평과 불만이 생기죠. 하나님이 금식하다 보면 밥을 안 먹고 몇 끼 굶으면요, 짜증이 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불평과 불명이 생기는 것처럼 내 마음속에 감사는 사라지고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렇게 돼요. 영적인 감각이 살아있는 사람은요, 거기에 찬양을 들으면 눈물이 나고 성경을 들으면 읽으면 깨달음이 오고 말씀을 들으면 고개가 끄덕거리고 기도하면 할 얘기가 많아지는데 영적으로 기갈되어서 영적으로 죽어가는 사람은 그 반대. 예? 그 반대. 찬양이 시끄러워지고 성경이 지루해지고 예배가 시작이 되면 끝날 시간만 기다려지고 기도를 한참 한 것 같은데 5분밖에 안 되고 영적인 기갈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저 믿음이 부족하구나 이 정도가 아닙니다. 지금 영적으로 기갈함. 내가 지금 사진 하나 가져왔는데 그 다음 눌러보시죠. 사진 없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아프리카에서 기갈 속에서 기근 속에서 죽어가고 있는 그런 어린아이 모습이라면, 육신적인 기갈이 이런 모습이라면 우리 영적인 모습도 우리의 영의 눈으로 내가 만약 이런 증상이 있다면 지금 내가 저렇구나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진단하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몸부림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이런 영적 기갈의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그 앞에 부분에서 아모스 8장 그 앞부분에서 쭉 설명되고 있다가 11절에 와서 영적인 기갈에 대해서 말씀한다면 그 앞적이 바로 그 이유에 대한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라는 것이죠. 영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강물처럼 흘러내려야 되는데 그 통로를 가로막고 있는 것 때문에 그 영혼의 기갈이 왔다는 거예요. 바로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죄악인가? 사람을 무시하는 거예요. 사람을 무시하는, 힘없고 가난한 사람을 자신을 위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4절에 있는 말씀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가난하고 힘없다고 무시하고 착취하고 자기를 위해서 이용해버리는 사람의 가치를 존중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죠. 6절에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신 한 켤레 값으로 가난한 자를 사서 자기의 노예로 삼아버리는, 그 약점을 이용해서 자기를 위해서 이용해버리는, 이게 사람을 싸구려로 만들고 사람의 인격과 삶을 존중하지 않고 귀하게 여기지 않는 그 마음, 이것이 큰 죄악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막는, 그래서 내 영혼을 그런 그 기근으로 만들어버리는, 가뭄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죄악이라고 분명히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좀 더 우리에게 좀 프랙티컬하게 적용을 한다면, 우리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존중해야 되는데 함부로 그 인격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되겠어요. 함부로 욕하고 함부로 남을 가십하지 말고, 사람이 거기 없다고 함부로 그 사람에 대해서 욕하고 흉보는 것, 그 사람의 인격을 깎아내리고 무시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안다고 내 생각의 잣대로 그 사람을 평가하고 함부로 흉보냐 그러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큰 문제가 뭡니까? 다른 사람 가십하고 다른 사람 흉보고, 그래서 그 사실이 알려졌을 때 서로 갈등하면서 미워하고 서로 그래서 상처받고 서로 힘들어하고 공동체가 깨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막아지고 그 교회 자체가 그 영혼들이 기갈 속에서 서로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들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지도자에 대해서도 함부로 우리가 욕하고 그러면 안 돼. 제가 여러분들 들은 얘기입니다만은 얼마 전에 또 목사님들 모여서도 지난 목요일 날 모여서도 이런 농담하면서 우리가 함께 웃었습니다만은 아마 실화라고 그러잖아요. 이민교회에서 아이들이 이 한국말을 배우는데 부모한테 거의 배우니까 부모가 경상도 사투리 쓰면은 영어 한국말 잘 못해도 경상도 하잖아요. 그 말하는 거 가만히 보면 부모가 하는 말 한단 말이죠. 그래서 한 번은 목사님이 심방을 가가지고 똑똑해서 문을 여니까 애가 와가지고 뭐라 그랬다고요? 엄마, 목사 새끼 왔어 그랬다잖아요. 집에서 하도 목사 새끼라고 그래가지고. 함부로 인격을 흔들면 안 된다 그러면 예. 존중해야 된다. 물론 존중해야 될 사람 존중하지만 힘없고 약하고 없다고 무시하는 것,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귀한 존재를 함부로 욕하고 함부로 그 사람을 무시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를 막는 죄악이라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의를 가지고 대해야 되죠. 한 사람의 인생을 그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예의의 국가입니다. 동방 예의 지국이라고 하는데 예의를 갖춘다고 하는 게 뭡니까? 존댓말을 쓰는 거잖아요. 함부로 막 반말을 쓰고 친근감을 표현한다고 해도 서로가 좀 어그리가 되면서 해야죠. 일방적으로 반말을 막 팍팍 쓰는 거는 그 상대방 잘못하면 마음 상처 주는 것이고 그 인격을 또 깎아내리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존중해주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존중하고 또 예의를 갖추고 그러면서 좋은 관계 속에서 좋은 공동체와 만남 속에서 우리가 살아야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데 무시하고 상처 주고 그래서 분노하고 미워하고 갈등하는 깨어진 관계 속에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영적인 기갈이 그 속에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 그 8장 속에서 지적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죄는 물질의 욕심입니다. 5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고 장사하는데 저울을 속여서 달아서 파는 것, 물욕으로만 가득 차 있고 양심 없고 정의 없고 가치가 없고 가치가 무엇인지 바르게 사는 게 무엇인지 고민도 없고 그저 돈 돈 돈 돈 죽을 때까지 돈 돈 돈 돈 하면서 살아나가는 그 모습 속에 그 영혼 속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 단비가 임할 수 있느냐 그런 얘기죠.
말라 삐뚤어진 영혼 속에서 기갈 속에 죽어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사업하면서 세상에서 거짓말하고 속이고 다른 사람 이용하고 욕심 가운데만 살다가 주일날 와서 하나님 한다고 거기 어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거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수가 있냐는 거죠. 결국 욕심이라고 하는 죄, 이것을 처리해야 바로 하나님의 단비가 그 영혼 속에 임하게 되고 거기서 생명이 꿈틀거리는 축복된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된다면 결국 어떻게 기갈을 막을 수 있겠느냐? 역시 회개죠, 회개. 그래서 예배 우리가 드릴 때마다 감사하고 그 다음에 회개하고 그리고 결단하고 돌아가는 것이 예배. 회개라는 것은 후회 플러스 다시 바꾸는 것까지 합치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를 붙들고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은혜를 감사하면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성령님을 초대하면서 성령께서 능력 주셔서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결단하며 나가는 그 예배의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통로가 열려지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앞에 엎드려지는 것이, 낮아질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강렬하게 흘러오는 것이. 꼭대기는 좋아요. 내가 제일 위다. 그러나 거기는 물이 없어요. 거긴 풀이 없어요. 거긴 생명이 없어요. 그러나 내려가면 그 계곡에는 아주 맑은 물이, 생명의 물이 흐르는 것처럼 주님 앞에 엎드려져서 나는 부족합니다. 나에게는 지식의 한계가 있습니다. 나에게는 생명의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하는 그 고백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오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바로 고백해야 되죠. 결국 14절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다나 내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늘 브엘세바가 위하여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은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뭐 복잡한 말씀 같지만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아닌 우상, 다른 것에 가서 맹세하고 예배하는 자에게는 엎드려지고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을 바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 주시고 생수의 강을 흘려보내시는 것이지, 세상의 물질을 쫓아다니고 세상의 헛된 것을 향해서 쫓아다니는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임할 수가 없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창조주가 되시고 섭리자가 되시고 주권자 되시는 주님, 그분을 우리가 바로 바라보고 성경을 읽어도 거기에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설명하고 있는 그 구절을 언더라인하면서 묵상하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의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나갈 때에 하늘의 문이 열리고 그래서 말씀이 들려지고 은혜의 능력이 내 속에 채워지면서 능력 가운데 힘 있는 생명 있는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영적인 기갈이 다 물러가고 모든 영혼들이 푸릇푸릇한 그런 생명으로 꿈틀거리는, 그래서 이 교회가 생명력으로 꿈틀거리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된 교회가 되고 믿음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깐 묵상하십시다.